뚫어나가 이제 과학적으로 이제 뭐 레이저 빔을 쏘겠죠. 뚫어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나가면은 그 각도니 여러 가지가 붕괴 이런 염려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뚫어 나가는데 나가다가 딱 해가지고 딱 마주치는데 이 오차가 뭐 한 10cm나 그 정도밖에 안 되면 너무나 퍼펙트한 거라고 박수를 친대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그런데 사람 눈은 어떻게 되냐면 사람 눈이 태어날 때에 이 눈하고 뇌에서 서로 신경이 연결되지 않습니까? 100만 개 이상 되는 신경이 눈에서 뇌에서 이렇게 뻗치는 거예요. 뻗치는데 잘 보세요. 우리 하나 된 거 가지고 박수치죠? 100만 개가 정확하게 딱 맞아요. 이게 우연히 된 거예요? 우연히 됐다고 생각하세요? 진화론자들, 그 사람들 정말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산에 올라가다가 시계가 발견됐으면 그건 저절로 생긴 거야. 요만한 나무가 변해가지고 시계가 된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시계를 보면은 시계가 떨어진 거 보면 아, 누가 주인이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누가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다고. 근데 사람의 인텔리전스나 모든 건 시계보다 수천 배, 수만 배, 수억 배 말할 수 없는 만큼 그 지능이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시계는 주인이 있다고 하면서 사람은 주인 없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진화론자들은 사람이 주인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우연히 팍 해가지고 생겼다는 거예요. 원숭이로부터. 그러니까 엉터리예요. 지금까지 교과서를 가르치고 있는데 그거를 교과서에 있는 거를 지금도 진화론자들이 많은 자기네들이 이건 엉터리라고 선언을 했고 창조론 쪽으로 돌아오려고 그러지만 돌아오지 않고 그렇게 발표 안 하는 이유는 많은 수천 수많은 교수들이 밥줄이 끊어져요. 진화론이 없으면 밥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기네들이 이루는 학계의 어떤 그 논리라든지 그런 그 체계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여튼 엉터리예요. 자, 그래서 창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만들어진 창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갈 수 있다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뜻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에 가셔서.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은 이런 창조를 통해서도 예수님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으면 뭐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느냐? A ray of conscience, 양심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성경 말씀을 먼저 봅니다. 자, <clears throat> 율법 없는 이방인이, 이게 뭐냐면 제가 설명을 줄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윤리와 하나님의 법칙을 우리가 들어가지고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야 되는 걸 우리가 아는데, 우리같이 이런 성경 말씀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 그런데도 그런 사람들은 옳고 그른 일을 알거든요. 그거는 뭘 말하냐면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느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양심이 있어가지고 그 양심이 일일이 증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상하죠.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태어나자마자 무인도에 집어넣어 버려요. 그러면 사람하고 격리됐잖아요. 사람한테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한 2, 30년 후에 다시 데려와가지고 지나 걷게 하다가 꽃 보면은 냄새 맡으면 아, 향기롭구나. 우리 느끼는 거 똑같이 느껴. How come? He hasn't learned anything from us. He has been isolated for 30 years, but he has exactly the same feeling, same sensibility. Why is that? There must be something inside of him, right? 그리고 여러분들도 가잖아. 이렇게 지나가다가 흑인이건 백인이건 이슬람 사람이건 시골에 사는 사람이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건 가다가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남자가 가다가 여자가 이쁜 여자가 쳐다보고 어, 이쁘네 하는 거 느끼지? 이쁘네 하는 거 느끼죠? 왜 똑같이 느낄까요? 흑인이고 백인이고 이슬람이고 그러니까 느낀다는 건 뭐냐면 똑같이 느낀다는 건 뭔가가 있다는 거, 뭔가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기준이 어디서 온 거예요? 성경 말씀에 로마서 2장 14절에 하느님이 그 기준이 되는 것, 소위 말하는 양심이라는 걸 우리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못 보고 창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 못 본 이슬람 민족이든 무슨 민족이든 간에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기본적인 요건, 마지막 1C, 양심이 모든 사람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옛날에 막 삼신할머니한테 빌고 빌고 빈다 그러잖아요. 그 본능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그 하나님을 찾는 본능에서 나온 거예요. 잘못된 신을 찾는 거지만은 그 본능 자체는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좀 전에 말한 진리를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언젠가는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린다는 거죠. 광선이 쪼이듯이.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여기 질문 있으면 하세요. 예.
아, 이런 얘기 저번에 오렌지에서 나온 것 같은데 그 뭐냐, 애기들은요?
예. 애기들은 죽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 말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기들 죽으면.
다시 환생한다고.
이거는 이제 그 secondary issue라고 그래요. 뭐냐면 primary issue 같은 거는 삼위일체나 하나님, 예수님의 성령님에 관한 거고 그 밖에 있는 모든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으면 휴거가 먼저 오느냐, 7년 환란이 된 다음에 휴거가 오느냐, 무천년이냐, 전천년이냐, 후천년이냐, pre-millennium, amillennium, mid-millennium 하는 거, 그런 거는 secondary issue. Has nothing got to do with the salvation. 그냥 우리가 debate 할 수 있는 거예요. House debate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린애건 어른이건 뭐건 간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무조건 지옥 간다고 하는 학자 한 사람이 있고 또 한 학자는 age of accountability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판단할 수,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나이가 있는데 개개인마다 틀려요. 어떤 사람은 12살이라고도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 16살이라고도 그러는데 그 에이지가 되기 전까지는 전에 죽은 사람들은 천국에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로는 우리가 우리 생명책에서 지워진다는 것처럼, 지워진다는 거는 먼저 생명책에 이름이 있었다는 건데 지워진다는 거는 그 훗날 얘기다. 그러므로 아기는 처음에 날 때 생명책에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에이지의 그 나이가 되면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영접 안 하느냐에 따라 지워지기도 하고 그다음 남아있기도 한다는 그런 이 doctrine을 주장하는 사람은 애들이 태어나가지고 age of accountability 전에 죽은 애들은 천국에 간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구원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그런 debate가 됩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세요? 다 이해하셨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느냐, 은혜로 구원을 받느냐, 이거를 이제 마지막 토픽으로 하겠습니다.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 하나, 둘, 셋, 네 명. 그 다음에 은혜로 구원받는다. 두 명.
What's grace again?
세 명. 오케이. Are you saved by grace or by faith?
What's grace again?
은혜.
Okay. Grace is the free gift from God.
Okay.
Okay. Both they have to got to do with the giving your salvation. But my question is, are you saved by faith or are you saved by grace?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이 한 4명 있었고, 그 다음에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이 한 2명 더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기서 틀린 사람은 오늘 여기 청소 다 하고 가야 됩니다.
오.
자, 봅시다. 봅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믿음으로 얻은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입니까? 이건데, 자, 봅시다. 자, 우리 승환이가 한번 읽으세요. 시작!
어떤 사람이 캄캄한 정글을 지나가다가 그만 모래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안간힘을 써보았지만 몸은 점점 더 구덩이로 빠져들어갑니다. 사람 살려 외쳐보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거의 죽을 즈음 어디선가 갑자기 밧줄이 던져졌습니다. 그 사람은 밧줄을 잡고 어떤 사람이 당기는 대로 그 구덩이를 무사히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정글을 가다가 막 빠졌는데 그 수렁에, 그 진흙 수렁에 빠진 거예요. 막 허우적 될수록 더 빠지는데 갑자기 밧줄이 하나 자기 앞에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밧줄을 잡았더니 저쪽에 있는 사람이 끌어 잡아당겨가지고 자기가 무사히 구출해 내오는 광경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 사람은 밧줄 때문에 살았습니까? 아니면 밧줄을 던져준 사람 때문에 살았습니까?
던져준 사람.
밧줄 때문에 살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그러면 밧줄을 던진 사람이 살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나머지는 지렁이가 이렇게 꿈틀대서 됐습니까? 자, 둘 중에 하나예요. 밧줄 때문에 구원을 받았든지 아니면은 밧줄을 던져준 사람 때문에 구원을 받았든지. 근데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밧줄을 던져준 사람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그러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당연히 밧줄을 던져준 사람 때문에 산 것입니다. 이거를 조금 전에 질문에다가 우리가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 보세요. 지금 밧줄을 던진 사람이 있고 밧줄이 있고 밧줄을 잡은 사람이 있어요. 자, 밧줄을 던진 사람은 뭡니까? 밧줄을 던진 사람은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예요. 밧줄은 뭐를 나타납니까? 밧줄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밧줄을 잡은 사람은 구원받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보세요. 밧줄 받은 자가 이 죄인이 밧줄을 잡았기 때문에 살았는데, 그렇죠? 밧줄을 잡았기 때문에 살았는데, 그러나 밧줄을 던진 사람은 그레이스, 그러니까 은혜가 살리려고, 이 사람을 살리려고 밧줄을 통해서 이게 한 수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걸 쉽게 영어로 그냥 은혜를 인하여는 by grace, through faith, faith, 믿음을 통해서 결국은 그레이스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은혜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은혜라는 것도 다 퍼져 있지만 내가 밧줄을 잡듯이 밧줄이 없으면은 내가 은혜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두 사람이 이겼으니까 나머지 네 사람 오늘 여기 청소하고 가야 돼요.
저도 손들었어요. 네.
오케이, 아시겠죠?
맞아요.
자, 오늘의 key point 얘기하고 이제 끝나겠습니다. 말씀의 기초를 두고 3F, faith, faith, feeling이 잘 조화된 보스턴 순복음 교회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잘 조화가 이루어야 돼요. 이것은 뭐를 전제가 됩니까? 말씀의 기초를 둡니다. 그래서 L equals 3F over W. 항시 기억을 하세요. 두 번째 배운 거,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겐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창조물과 양심을 통해서 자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질문을 할 때 우리 승환이가 얘기한 것처럼 공평합니다. 결과적으로 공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하고 누구든지 하나님에 갈 수 있는 길을 세 가지 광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셨습니다. 마지막 우리가 배운 거는 우리는 믿음이라는 밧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준 거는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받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히브리서에 나와 있듯이 믿음이 없으면 그 은혜를 잡을 수가 없어요. 장원이 질문?
네. 근데 그럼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믿음하고 은혜가 둘 다 필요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런데 보세요. 자, 은혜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이미 비가 쏟아지듯이 비를 막 내리는 거예요. 근데 비가 내리는데 내가 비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어떻게 돼요?
가요.
빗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빗속으로 들어가는데 어떤 사람 빗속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우산을 가지고 들어가요. 그럼 그 사람 비를 받아야 안 받아요? 안 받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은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빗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근데 믿음이 있는 것처럼 들어가는데 우산을 싹 가지고 들어가거든. <laughs> 그러면 자기는 모든 사람 자기는 내 빗속에 들어왔으니까 은혜를 받는다 생각하는데 은혜를 안 받아. 다른 사람은 다 받는데 왜 그러냐면 자기가 우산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우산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나에 있는 모든 것 다 버리고 하나님한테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빗속에 은혜 속에 뛰어드는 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은혜는 하나님께서 이미 다 내려주신 거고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믿음, 우리가 행사해야 되는 믿음이 있다 이겁니다. 예?
은혜가 만약에 주어진 것이라면요.
예?
은혜와 믿음의 관계는 그 지난주에 했던 관계와 교제 관계랑 비슷한 건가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잘 지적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믿음이라는 거는요, 은혜라는 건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거저 선물로 주셨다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고, 자, 믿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믿음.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오케이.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깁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질문에서 믿음은 어떻게 생깁니까? Grace is a free gift from God. So we have nothing to do with it. Either there is grace or there is not grace. But obviously there's grace. 그러니까 그거는 해결됐어요. Grace는 항시 있어요. 자, 이제 믿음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믿음은 어떻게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믿음.